1800! 자, 오늘은 또 팜스프링에 있는 그 판타지, 여기가 어디지? 판타지 뭐지?
판타지 리조트.
판타지 스프링 리조트에 와서 잠깐 gamble을 하는 걸 잠깐 구경 왔는데요. 자, 버팔로 50불 한번 들어가서 저는 50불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50불은 안 먹어? 50불은 안 돼요?
왜 안 돼? 엄청 되지.
And the time is up for Jacob Trumbull.
달라고. 가짜 아니야, 가짜.
We're now looking for Daisy Guardado. Once again, we're now looking for Daisy Guardado.
됐다.
You have 5 minutes to return to the promotional stage with the valid ID and your player's web card.
이거지?
Once again, we're now looking for Daisy Guardado.
자, 가자. 자, 아유, 자,
몸부림이 시작되는 거야, 몸부림. 어? 여자랑 많이 있잖아.
자, 50불인데 한 번이나 할 수 있겠다. 600 나왔네, 600.
600이요?
자, 가자. 이쪽으로 가서 찍어야 될 거야.
이게요, 이렇게?
그렇지. 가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오게. 맞지? 가자.
예, 버팔로 5개 했네요.
오, 300, 368, 1800 나온 거지?
벌써.
1800.
18불.
그러니까 1800, 점수 1800.
18불 플러스. 그렇지, 그렇지.
1800! <laughs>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이렇게 나오면 막 이렇게 하고 해줘야 돼.
네, 네, 네.
여러분, 여기 돈이 막 솟아오릅니다. 1818불.
Together is $16.50. Thank you. Go ahead. All right. Good luck.
가자.
280.
어디요?
여기.
세 개요? 킹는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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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킹도 똑같은 거예요?
요게 조커니까 연결되잖아, 이렇게.
버플로도. 그니까요. 근데 요거 킹 뭐, 킹도 뭐 똑같은 거예요?
그렇지.
버팔로?
아니, 다르지. 적지.
아, 적는 포인트가 적는.
돈은 적지. 포인트는 적지. 오, 나왔다.
오, 코인 나왔다.
오!
여기 쇼프, 여기 쇼프.
이 코인 어때?
이게, 이 코인이 이제 같이 돌아가, 이게.
같이 돌아가는 거지, 이게?
이게 끝난 거야.
끝났어, <laughs> 이제.
와, 나왔어, 뭐.
자, 우리 고.
코인 3개 나왔어.
갑시다.
자, 모이세요, 모이세요. 구경 좀 해줘.
요 코인, 요거 라운드 코인. 여기서 끝난 거야.
이거 눌러야죠.
1000불 easy.
네, 눌러야 돼요.
기다려. 기다려. 근데 여기서
가자, 가자.
요거는 뭐야?
자.
원들.
아, 요거는 너 못 봤던 거야.
기다려봐. 이거 같이 돌아간단 말이야.
이게 잘 되면 위로 계속
다른 거예요?
올라가, 또 올라간다.
올려. 또 올라간다.
잡으면서 올라가잖아. 이거 잡았잖아.
잡았구나. 오.
많이 잡아야 돼. 다 여기 붙어 있어야 돼, 이게. 기다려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게 다 열리는 거야. 나중에.
야, 이거 봐봐.
뭐가요?
3배, 3배, 3배니까 990개야.
990개야?
기다려봐.
우와.
이게 올라갔어, 이제. 올라간다, 이제. 어디 갔지? 아, 왜 올라가니? 올라간다.
저 화면에 또 하면 또 위로 올라가.
아, 더 풀리는 거예요?
맞추면.
여기 두 개가 나와야 돼. 그래, 올라가.
아.
또 올라간다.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가면 뭐야, 이걸 잡아야 되네, 코인을.
아, 잡겠지.
야, 여기 붙었어요, 큰데. 아유, oh my god.
아, 야, 좀 붙어봐라, 한번. 자, 에이.
아, 야, 이게 코인이 나와.
아직도 많이 남았어.
네이버 코인 나와야 돼. 코인 한번 나와야 돼.
코인 나와.
나오면 끝난다.
코인 나온다. 고!
그거. 아, 이게 달랑발이 두 개야.
이게 몇 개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15개 되면
15개 어떻게 올라가?
다 바뀐다니까. 아유, 이게 찬스라니까.
자, 붙어, 붙어, 붙어.
못 꺼, 이게. 아유, 관장한데, 이거.
없네. 허당이다, 이게. 아.
여기, 야, 이게 140.
6, 7, 8. 세 번 남았어. 자, 들어온다.
코인.
코인 하나밖에 없어. 하나 나왔다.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여기 좀 괜찮다.
아, 이런.
여기 괜찮아. 쓰리 타임이 여기 붙었잖아.
아,
우와.
여기 10,000개 올라가는 거야.
끝났어요?
여기 많이 독수리가, 독수리, 조카잖아.
어. 어.
독수리 붙었잖아.
어.
3배지. 10,000개.
만 개밖에 1,100불밖에 더 돼?
오. 천불, 천불.
만 개?
만
10만 개? 10만.
10,000개 100불.
개 100불이네.
만 개 100불밖에 더 되냐고.
아, 100불 thank you.
예.
이게 봐봐.
아유.
쓰리 타임이 때문에 그런 거야.
아.
만약에 버팔로로 오잖아. 그럼 1000불 올라가는 거야.
이게 1000불짜리야, 만, 오.
이렇게 여기 붙으면.
아.
3,000개 어디에 36불인데.
우와.
또 있잖아. 나 아직 두 개 남았잖아.
야, 너 저걸 잡아야 돼,
아직 안 끝난 거예요?
아니, 두 개 남았으니까 잡아, 잡아.
그거.
아, 걱정하지 마.
코인 여기 나오잖아.
잡아, 잡아.
다섯,
코인 두 개 여기서
잡자, 가자.
여기 두 개 나오면 끝나.
오케이.
야, 이게 주인이 바뀌니까 또 틀리네. 희한하네.
원래 나와.
아니, 머신이 주인이.
처음 온 놈한테 던져주는 거야. 미끼를.
이게 지금 100불짜리 먹은 거야, 쉽게 얘기해서?
아니, 모르겠어.
60불.
60을. 아, 60.
50불. 자, 또 간다.
$50 이겼네요.
또 간다. 자, 한 번 더 남았어.
코인
이거!
어? 어?
왜 안 나지?
또 있잖아, 두 개!
나왔잖아.
여기 게임 나왔잖아, 바로. 야!
오!
야, 하나 더 던져라.
기다려! 계속 나와야 돼, 계속.
잘 찍고 있나?
야, 근데 얘를 못 잡냐.
아유.
아유.
아이.
또, 아, 계속 잡아.
오, 나왔어, 나왔어.
얘들 올라가면서 얘를 잡아, 얘를 못 잡냐.
알았어, 좀 천천히 잡자.
이거 잡아야 돼.
알았어, 천천히 잡자.
10번 남았잖아.
알았어. 자, 거기 가자.
또!
안 보인다, 이번엔.
아, 저 또 아니야, 또 아니야.
아, 잘 넘어가라.
이거 곰을 못 잡네. 안 나오네, 왜?
아, 아직도 9번 남았어.
아, 근데 벌써 지금 싹을 한다고.
괜찮아. 아, 짱이다.
이거 뭐야? 세 번 더 준다는 거야?
아, 쓰리 타임. 여기 연결이 여기 됐으면 이것도 잭팟이야.
Three time.
여기 끊겼잖아. 여기 연결됐으면 이것도 몇천 개야.
그래?
네 개가 다 나와야 되니까. 이건 조카고.
아, 조카.
야, 어쩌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다.
와.
원래 무조건 많이 올라가야 돼. 무조건 개수가 올라가야
코인이.
그러니까, 개수가 올라와야지.
돼.
근데 얘는
아니, 얘를 못 잡으면 세 마리밖에 안 되냐?
야, 이거 23번 남았어.
얘 세 마리밖에 안 돼.
아유.
그러니까, 아, 또 썼어?
여기 또 잡았다.
하나 하나 나왔네.
하나 나와.
아, 이제 나왔다.
이거 뭐야?
아,
야, 잭팟 하나 터트리. 야.
아니, 안 돼. 싸가지가 아니야.
몰라.
이걸 존나 잡아야 되는데 안 못 잡네.
아직도, 아직 10개 남았는데.
금방
이렇게
잡아.
자, 자, 가자.
곰돌이 못 잡지 왜?
하!
이상하네.
뭐 하나 뜰 것 같아, 이번에.
야,
아, 여기 하나 떴어야 되는데.
진짜 아무도 안 나오네.
이러면 얼마나 커.
그러니까. 이야, 없어.
아, 뭐. 아이씨, 참, 이건 좋은데.
상세 좋네, 아직.
이야, 찬스 좋은데 이게 하나도 안 먹네.
야, 안 맞네.
원래 여기서 이제 쇼가 나는 거지, 그치?
그럼 막, 곰돌이 막 잡으면서 올라가야지.
그리고 이것도
그러니까 올려 곰들.
곰돌 잡고 코인하고 같이 잡으면서 올라가야
열려야 돼, 일단.
같이 올라가야 되는구나.
돼.
그리고 이게 열려야 되는데 안 열리잖아.
야, 올라가네, 올라가.
이게 위에 게 열려야
올라갔다, 하나 올라갔다.
열렸잖아.
좋아, 좋아, 좋아.
5개 올라가면 보너스가 나와.
다섯 개가 되면?
봐봐.
나 다섯 개잖아.
그럼, 이거, 아, 하나 더, 여기.
아, 여섯 개가 되면.
엄청나다, 이제 그럼. 그거 하나 맞아야 돼. 그러려면 코인이 맞아야 돼. 코인.
네.
곰 하나 나왔네.
아니, 여기 맞아야지.
헛방이 헛방. 아.
맞아야지
10개, 10개 더.
맞으면 5초 뒤에 나오는 거야. 자, 다섯 번 남았다.
자, last one.
코인이 한번 나와야 돼. 코인.
코인 한 번 더.
코인 두 개짜리만 나오면 되는 거지?
두 개만 나오면 안
두 개만.
두 개씩만 나오면 두 개씩, 두 개.
되나.
두 개씩.
하나, 한 군데만.
근데 여러 군데 막 나오면 다 쳐줘?
코인 하나.
아이씨.
이게 달랑 다섯 마리네. 아, 큰일 났다, 이거. 세 번.
아니야, 세 번인데 충분해.
두 번. 세 번, 세 번, 이제 세 번.
코인도 또.
이제 세 번.
자, 세 번 남았다. 가자.
아, 씨.
조그만 코인.
아, 진짜 양아치다, 씨.
두 번. 두 번. Go.
하나
아, 이거
아, 이건 필요 없어.
나왔네.
이거 코인이
필요 없는 거야?
코인, 코인, 여기 마지막 코인.
맞아야 돼. 마지막 two coin.
자, 코인 가자, 코인.
Two coin, please.
두 코인! 코인!
하나 더.
헛방이지?
끝났어.
아유.
여기가 이게 안 된다.
<laughs>
23번에
여기 싼 마늘이
야, 23개를 갖다가 요렇게 주냐?
이야, 90불 주네, 90불. 아, 23번에.
90불, 90불, 90불 터졌습니다.
야, 이게 터졌어야 되는 거냐, 아까 이게.
그래도 두 배, 두 배.
자, 50불 놓고, 어?
이게 여기서 이거 할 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요.
5,000점이 14,225점. 한 번 더 가자. 아, 여기선 안 터질 것 같아.
이게 안 되네.
어?